등등이 빼곡히 들어있습니다. 어떤 지역을 여행할 예정인지에 따라서 필요한 예방접종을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총 일곱 가지의 예방접종을 맞았습니다. 맞는 장면과 후기 같은 것들을
이거 주사 좀 아픕니다.
와우.
B형 간염은.
자, 대한민국 이렇게 빨라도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laughs> 빠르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구르기입니다. 오늘 또 열심히 세계여행을 준비 중입니다. 오늘 준비해볼 것들은 상비약, 예방접종, 자동차 운전면허증, 여권, 그리고 장기기증 등록입니다. 여행을 즐기러 가는 건데 가서 아프면 좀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상비약을 좀 많이 챙겨가는 편이고 예방접종도 조금 맞고 가는 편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것들은 상비약입니다. 상비약은 이렇게 좀 단단한 통에다가 가지고 가서 안에 것들이 깨지지 않도록 준비를 했고, 열어보시면 이렇게 약들과 붕대 등등이 빼곡히 들어있습니다. 가지고 가는 약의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탈모약입니다. 앞 시간에도 설명했지만 세계여행을 하는 동안에는 수질도 안 좋고 환경도 낯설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머리도 빠지고 피부도 뒤집어지고 그런 상황이 좀 많다고 합니다. 남자는 머리가 중요한 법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탈모약을 챙겨 먹기로 했습니다. 약을 박스채로 들고 가기에는 약의 종류가 너무 많고 부피도 안 달아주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약을 전부 다 분해해서 좀 작게 해서 들고 갈 예정입니다. 그럼 이 알약만 보고 어떻게 구분하냐고요? 저는 사진을 다 찍어놔서 이런 앨범을 또 별도로 만들어서 약 정보랑 약 생긴 것들 사진을 보고 찾아서 먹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 또 좋은 점이, 여기에 어떤 약들이 주요 성분으로, 유효 성분으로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해서 약이 떨어지면 챗 지피티에게 국가에서 구할 수 있는 약 종류를 물어보면 자세하게 알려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처음 써보는 거라 생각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제로 겪고 있는 증상을 상세히 질문해 줍니다. 유효 성분을 모르겠으면 약 이름을 넣어도 괜찮습니다. 가령 언어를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질문을 해준다면 알아서 번역도 해줍니다. 정말 휴대폰 화면만 약사에게 보여줘도 해결될 것 같습니다. 참 쉽죠? 약이 떨어지거나 그렇게 되면 해외에서 지피티를 활용해서 약을 좀 더 구해볼 생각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해외여행을 하면서 챙겨야 되는 약들은 지사제, 위장약, 타이레놀, 소화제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음식과 안 맞고 물갈이를 하게 됐을 때 꼭 필요한 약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어떤 병에 잘 걸리는지를 알고 있어요. 짐승털 알러지가 있어서 알러지 약 챙겨갑니다. 조금만 피곤해져도 바로 구내염이 나더라고요. 구내염 약도 챙겨갑니다. 그리고 이 약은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수면 보조제입니다. 비행기를 장시간 타고 갈 일이 있거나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잠이 안 올 때 이거 하나 먹고 잠들면 비행기에서도 불편함 없이 잘 수 있고 조금이나마 시차를 줄이고자 먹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외부에 약간 찰과상이 생겼을 때 필요한 면봉, 알코올 swab, 반창고를 추가로 챙겨갑니다. 하나는 자가점착식 반창고입니다. 반창고들끼리 달라붙어가지고 좀 압박감도 있고 어, 지혈할 때도 충분히 용이합니다. 평상시에 반창고가 좀 잘 떨어지는 부위 있잖아요, 손가락이나. 그런데 이거 발라놓고 그 위에 좀 더 감아놓으면은 안 떨어지고 오랫동안 유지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알코올 swab이나 포비돈 스틱을 일회용으로 챙겨갑니다. 네, 조금 큰 상처 났을 때 벌어지지 말라고 붙이는 반창고랑 조금 사이즈가 큰 반창고들도 챙겨갑니다. 그런 일 없겠지만 피가 많이 난 상황을 대비해서 지혈용 거즈도 챙겨갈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상비약을 알아봤습니다. 본인의 면역 상태랑 자신의 평소에 자주 앓는 질환에 따라 가지고 약을 더 챙기든 약을 덜 챙기든 하면 아파도 금방 나을 수 있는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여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권 주의사항은 잔여기간만 확실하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행 끝나는 일 기준으로 잔여 여권 기간이 육 개월 미만으로 남아있을 경우 입국을 시켜주지 않는다는 것도 있으니까 잘 확인하셔서 곤란한 상황 안 생기시도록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예방접종에 대해서 알아볼 시간입니다. 예방접종을 어떤 것을 맞아야 되는지 먼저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어떤 일부 국가에서는 입국을 하기 위해서 황열과 콜레라 백신 예방접종 증명서가 필요한 경우도 있으니 어떤 지역을 여행할 예정인지에 따라서 필요한 예방접종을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어, 확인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해외여행 감염병 나우를 검색하셔서 해당 포털로 들어옵니다. 검색창에 여행을 하고자 하는 나라의 이름을 검색하면 주의해야 할 감염병과 예방 백신이 있는 감염병을 알려줍니다. 최근 유행하고 있는 감염병 정보를 포함하여 거의 모든 국가의 감염병 정보를 제공해주니 참고하셔서 보다 꼼꼼한 예방접종 계획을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어떤 예방접종을 맞아야 되는지도 준비가 됐다면 어디서 맞아야 되는지를 확인하셔야겠죠. 맞을 수 있는 장소는 거의 통상적으로 세 군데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보건소, 일반 병원, 국제공인 예방접종 의료기관에서 맞으실 수 있습니다.
동일한 해외 감염병 나우 포털에서 확인합니다. 예방접종 기관 안내를 보면 지역별로 접종기관명과 맞을 수 있는 백신 정보가 나옵니다. 황열과 콜레라는 국제공인 예방접종기관인 이 병원들에서만 맞으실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기타 예방접종은 병원마다 다르게 시행하니 유선 문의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건소보다 맞을 수 있는 예방접종의 종류도 다르고 가격도 다르고 시간도 다르다고 합니다. 당일 재고가 있는지 확인을 꼭 해보시고 난 다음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보건소와 국제공인 예방접종 의료기관에서 총 일곱 가지의 예방접종을 맞았습니다. 맞는 장면과 후기 같은 것들을 영상으로 좀 담아봤으니까 한번 보고 오시죠. 바로 예방접종을 맞으러 가보겠습니다. 저 예방접종 맞고 싶어가지고 왔거든요.
간단한 설명과 함께 항체 검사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문진표를 작성했습니다.
네 방을 한 번에 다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아니요, 두 대 이상 못 맞아요.
아, 두 대씩만 맞아요?
네, 두 대. 두, 한, 한쪽에 하나씩밖에 못 맞기 때문에.
아, 알겠습니다. 아, 네.
백 일을 먼저 맞아. 여기 맞을게요. 피고 주사 따끔합니다.
A형 간염 백신을 맞고 왔습니다. B형 간염 검사는 삼, 사일 정도 걸린다고 하고 제가 오늘 맞은 이 두 개랑 최소 일주일 정도 간격을 두고 접종을 맞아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장티푸스와 B형 간염 항체가 없다면 B형 간염까지 맞도록 하겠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 벌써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간단하게 후기를 남기자면 사촌동생이 주먹으로 여기 쿵! 한 대 때린 그런 근육통만 있었고 나머지는 그렇게 딱히 아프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리고 B형 항체 검사했다고 했잖아요. 검사 결과가 두 개 다 음성, 어, 걸렸던 적도 없고 항체도 없고 라는 검사 결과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B형 예방접종과 장티푸스를 맞으러 왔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힘내시고. 이거 주사 좀 아픕니다.
와우.
B형 간염은.
<laughs>
네, 좀 아파요.
어우. B형 간염이랑 장티푸스 예방접종을 맞았는데 아, B형은 너무 아팠어요. 아, 생각보다 좀 욱신한 정도고 장티푸스는 뭐 일반 주사랑 비슷비슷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에 다른 예방접종들도 있으니 목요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예방접종 하러 왔거든요. 이희영입니다.
황열 콜레라 둘 다 하시는 거 맞죠? 여권이랑 수입인증 주세요.
수입인지 가격이 올랐다고 해가지고 추가로 더 가지고 왔거든요.
이 층 갔다가 주사실 갔다가 저한테 바로 내려오시면 돼요.
라고 합니다. 문진표는 어, 이렇게 생겼고요. 색깔 종이 표시되어 있는 것만 체크해 보겠습니다.
팔에 맞고요.
네.
오늘 술 드시면 안 되고요. 자, 따끔합니다. 네.
네.
이거 지금 콜레라 같은 경우는 드셔야 되는 거거든요.
네.
끝까지 안 나올 거예요.
네.
황열은 이제 열흘 뒤부터 평생 유효하고요.
네.
콜레라는 이제 이 차까지 접종하시고 나면 여기 일 차, 이 차 차트 도장 찍어드릴 거거든요.
네.
이 차는 이 주 뒤에 하셔야 되는데
네, 예방접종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생각보다 안 아팠고 어, 오른쪽 왼쪽 다 안 아팠어요. 뭘 먼저 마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맛은 뭐랄까 어... 아, 미숫가루를 마시고 밑에 남은 찌꺼기에 물 살짝 붓고 소금 살짝 넣고 마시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아, 이렇게 설명할 방법이 없네. 맛없지도 맛있지도 않습니다. 그냥 뭔가 쿰쿰한 무언가가 들어간다, 그런 정도 느낌? 안전을 위해서 한 이십 분 정도 차에 앉아있다가 출발할 생각입니다. 오늘 저녁에 아파지거나 몸 상태가 좀 안 좋으면 바로 다시 카메라를 켜들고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마지막 예방접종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할 예방접종은 콜레라 이 차입니다. 그 마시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만 먹으면 예방접종이 끝나기 때문에 홀가분한 마음으로 먹고 예방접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면 되나요?
끝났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황열은 이제 평생 유효하고 콜레라는 이 주 뒤부터 삼 년간 유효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거 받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예방접종이 끝났습니다. 사실 이 콜레라 약은 그냥 쭉 짜먹기만 하면 되는 약이거든요. 먹는데 한 이 초 안 걸립니다. 다른 서울 같은 데 병원은 어, 콜레라 약을 집에서 복용할 수 있도록 하나 먹고 하나는 냉장실에 보관하라고 하고 그냥 준다고 합니다. 부산은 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병원마다 규칙이 있겠죠? 그래서 차 타고 한 사십 분, 오십 분 와가지고 이, 삼 초 약 먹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어쨌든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예방접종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안전하게 여행 다녀오는 일만 남았습니다. 예방접종은 끝! 네, 그렇게 총 네 번에 걸쳐서 예방접종을 끝마치고 왔습니다. 이렇게 예방접종 증명서도 받았고 네, 어느 정도 면역이 갖추어진 안전적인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훨씬 더 다양하고 많은 감염병들이 있겠지만 어느 정도 안심은 됐습니다. 저희 코로나를 거치면서 확실하게 배웠잖아요. 개인 위생관리, 마스크를 해준다거나 손 씻기만 잘해도 감염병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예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해외여행 가서도 손소독 자주 해주고 손 씻기를 생활한다면 예방접종보다 훨씬 더 효과적인 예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국제운전면허증입니다. 가까운 경찰서나 운전면허 시험장에 가시면 운전면허증과 국제운전면허증 두 종을 발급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국제면허증을 등록받으러 왔습니다. 일정 수수료 한 구천 원 정도 되는 금액이랑 여권, 사진, 그리고 신분증만 있으면 바로 발급받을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그 국제면허증 좀 발급받으려고 하는데.
네, 지금 갈색 번호 뽑아가지고 국세로 갔습니다.
네.
면허증이랑 들어갈 사진 한 장 가져주세요.
발급하신 수수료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 결제할게요.
감사합니다. 장담하는데 들어온 지 이 분 만에 만들었습니다. 자, 대한민국 이렇게 빨라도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laughs> 빠르네요. 엄청 간단하게 빨리 해주니까요. 여러분들도 귀찮아하지 마시고 하나 정도는 챙겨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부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영문으로도 되어 있고 각 나라 언어별로 아랍어, 중국어, 스페인어 등등으로 각 나라별로 이렇게 운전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네, 이 두 가지 운전면허증으로 운전할 수 있는 나라의 개수와 종류가 다르다고 합니다. 다음과 같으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 해외에서 운전할 일이 많이 있을까 싶기도 하지만 어떠한 나라에서는 이동거리도 많이 넓고 대중교통도 열악하다고 하는 곳들이 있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미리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 참고하셔야 될 게 이런 국제 운전면허증이 있더라도 인정을 안 해주는 국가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증명사진을 추가로 몇 개 더 들고 가서 필요할 경우에는 그 나라에 해당하는 임시운전면허증을 발급받을 생각입니다. 여권과 국제운전면허증 그리고 예방접종 증명서 같은 경우는 잃어버렸을 경우에 난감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생각보다 시간을 많이 잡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전부 다 복사를 해서 메인 가방과 서브 가방에 각각 하나씩 넣어놓고 다닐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신체 장기기증 등록입니다. 네, 제가 세계여행을 꿈꾸기 전부터 제 개인적으로 언젠가 한 번 정도는 등록을 해서 저의 신체 일부가 다른 사람의 새 생명을 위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하는 생각을 조금씩은 해왔었습니다. 어, 모처럼 세계여행을 떠나는 마음가짐으로 장기기증 등록도 해서 혹시나 큰 사고가 생겼을 때 다른 생명을 위해서 좀 기부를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회에 큰 공헌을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마지막 혹시나 모를 큰 사고가 생겼을 때 일부 정도는 기부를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에 장기기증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기기증 등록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합니다. 지금 해볼게요. 보건복지부에서 운영하는 국립장기조직혈액관리원 홈페이지에 들어옵니다. 그런 다음 장기기증을 클릭합니다. 장기기증 신청을 누르면 장기기증의 필요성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그리고 다른 나라와 비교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내용들을 확인했으면 기증 희망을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본인 인증을 하겠습니다. 본인 인증이 끝났으면 사전 정보를 동의합니다. 기증 희망 등록이란 본인이 장래에 뇌사 상태가 생겼을 때 장기 조직을 기증하겠다는 의사표시입니다. 실제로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는 가족 중에 선순위자 한 명이 서면 동의를 해주어야지 장기 기증이 실제로 진행되게 됩니다.
간단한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기증을 어떤 걸 할 건지 체크를 합니다. 어차피 줄 거 아낌없이 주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면허증에 기증 희망 표시를 원하십니까? 네, 뭐 이건 나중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잘 등록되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다 뜬 건가? 잘 된 건지 모르겠지만 뭐 오늘 날짜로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이것까지 했으니까 중요한 서류들, 그리고 상비약, 예방접종, 그리고 운전면허증, 마지막으로 장기기증 희망 등록까지 세계여행 준비가 거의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